신학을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야 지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토요일까지 하루에 6, 7시간 공부를 하면서 4년을 해도 엉성해가지고 자꾸 이단으로 빠지고 그렇잖아요.
아니야, 세계를 벌써
그렇기 때문에
7년을 해도 힘들어, 7년을.
엄청 정성을 들여야 되고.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자. 예, 본문 얘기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면 좋으냐면 창세기 1장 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를 품으셨다고 하는 것을 내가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 품고 계시는 거, 안고 계시는 거, 암탉이 병아리를 품에 안듯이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피조물은 전부 다 거기에 안겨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거기에 안겨 있는 존재들이지만은 어떤 존재들은 병아리가 도망가 버려. 엄마 품 필요 없어. 그래가지고 도망가. 그러면 못 품는 거예요. 그 품에 우리가 안겨야 되는데 우주를 품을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사이비 이단들이 생각하는 신하고 전혀 다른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품고 계시다. 우리는 뭘로 번역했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운행하다. 운행하면 하나님이 무슨 540번 타고 운행하듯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운행을 하시겠어요? 그게 아니거든요. 다 품고 계신 거예요. 네. 품고 계신다고 하는 그 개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얘기를 한 번 하고 끝나는데 왜 그동안 그 진도만 계속 나갔거든요. 수년 동안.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배우고도 그냥 까먹는 거야. 요전에도 오랫동안 배웠으면서 그 목사님 하는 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막 땅을 치면서, 방대상을 막 치면서 저 양반이 그렇게 배우고 아는 척 하더니 저렇게 어떻게 하나님 형상이냐고. 예? 예? 그래서 그런 성구를 계속 가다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신구약 성경에 전체적으로 나오는 것을 계속 간혹가다 먹여줘야 그래서 좀 감이라도 좀 잡으라고 이렇게 하는 얘기인 것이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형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하려고 하는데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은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 형상이라고 인식을 하고 번역을 각국어로 번역을 해놨으니까. 근데 그게 어근이 뭐냐면 젤이요. 젤. 젤이고 베짤르메누 하면 누라고 하는 것은 우리라고 말이에요. 우리. 젤 그러면 형상, 이제 우리가 번역해 놓은 것은 형상 뭐 이렇게 번역해 놓은 거, 그리고 형상 안에 뭐 이게 앞에가 배가 있고 그것이 합성된 것이 베짤르메누 한 단어가 아니라 여러 단어가, 히브리어는 많은 여러 단어를 합성해 가지고 원료만 딱딱 뽑아서 이렇게 섞어 놓은 거니까 사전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 히브리어 한 20년 가르친 분이 뒤에서 이렇게 의장 오느라고 아 그거 다 사전에 나온대. 거기서 망신주려다 말고 사전에 안 나오잖아요. 사전에 나오는 게 어떻게 조립하는지 배워야 되는데 히브리 선생이라 지금도 강의하고 있는 분인데 그렇게 무지하면 되겠어요. 네. 오늘은 이제 우리 순서대로 하는 거야. 기존에 하던 방법보다도 그것이 좀 각인이 돼야겠다. 한 분이라도 신학생도 계시고 이렇게 하니까. 근데 8번에 보니까 부, 부 이렇게 썼죠. 우, 부, 부냐 우냐 동그라미도 하나 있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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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섞여 있는 부 이렇게 불러요. 부, 부, 젤. 젤이라고 하는 것이 어근입니다. 근데 좌측에 가는 글자로 색깔 조금 입혀놓고 젤이라고 써있죠. 그 젤. 그럼 그 젤이 그 형상의 원료란 말이죠. 형상이라고 하는 말. 그러면 그 젤을 보니까 유래가, 유래는 뭐래요, 밑에? 뭐라고요? 목사님 보셨어요? 사모님. 이쪽 목소리였구나. <laughs> 그렇지. 그늘이, 그늘. 근데 그늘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맞죠.
그늘,
이제 그런데 좌측에 보니까 그림자를 제공하고 보호해주는 역할하는 그 지붕 그런 뜻이에요. 지붕.
예, 기둥, 보, 형상,
왜 그리 그림자가 좋으냐? 그림자는 우리를 뜨겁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열기를 막아주는 거, 막아주는 그림자.
예, 막아줘,
우리가 아무리 더운 날도 나무 그늘 밑에 가면 시원하잖아요. 나 신기해.
시원해,
그늘 속으로 싹 가면 같은 바람인데도 시원해. 네, 햇빛이 있잖아요.
시원해.
되어서. 네, 그런데 그래서 이 뜻은 원래대로 번역을 한다고 하면은 예, 저 주요 몇 개만 골랐지만은 보호하다, 보호를 받다, 보호해주는 그 말이죠. 보호를 해주는 그래. 또 총탄이 날아오고 화살이 날아오면 우리가 방어를 하잖아요. 방패가 있습니다. 방패 역할을 하는 그래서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예, 다 더 나가시네. 그 방어라고 써 있고 거기다가 형상을 갖지 않는 의미로 하는 보호자예요. 형상을 갖지 않는다. 그러니까 정반대로 번역을 한 거라. 베짤르멘두 하면은 형상이 없는 하나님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는데 형상이라고 번역을 해버렸잖아요. 하얗다고 써 있는데 까맣다고 번역을 한 거예요. 전혀 반대게. 오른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왼쪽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게 전혀 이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률을 바꿔버리면은 이게 반역이 역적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 자체를 바꿔놓고 아무리 형상을 따라 변화하고 무슨 형상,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누가 말하는 거 하지 말고 당신 신학생이 신학을 했기 때문에 히브리어 성경 있지, 그러면 사전 있지, 찾아보라고. 거기 형상이라고 나왔는지, 예? 왜 한 절만 하면 되는데 계속 드문드문 한 번씩 하느냐면은 그렇게 나온다 이거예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신약까지 계속 나오는데 그 성구를 우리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말을 고지듣게 하려면 다른 성구를, 사랑이라는 단어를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막 편집을 하잖아요. 언어로 하면 맞지는 않지만은. 근데 그렇게 맞추라는 게 아니에요. 이 형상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거기만 나온 거예요. 창세기 1장 26절. 거기만 형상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그림자, 하늘, 그걸 이상하게 뜬 모양이지, 번역할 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방언하고 써 있는 그곳 바로 우측에 형상을 갖지 않는 의미라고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형상을 갖지 않는다. 무형이다. 비가시적인 존재다. 안 보이는 존재다. 안 보이는 존재이신 그분. 그것을 더 각인시켜야 되는데 여러 번 강의를 해도 자꾸 기도할 때 나오고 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다른 성구니까 성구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보호자, 지키다, 보호하다, 또 그리고 이제 가려주다. 그러면 그런 그림자예요. 그런 그림자. 그림자, 그늘 이런 모든 말을 다 했을 때 그 맨 밑에 창세기 1장 26절과 똑같다고 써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벗어났다, 뭐 좀 비슷하게 벗어났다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전혀 반대로 남자인데 여자라고 번역해 놨다든지 여자인데 남자라고 해놨다든지 그럼 반대잖아요. 그럼 반대라고 할 수 있다. 비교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많은 성경 구절을 보고 그냥 우리가 번역된 성경으로 보는 것 같고 원어 성경으로 하고는 자기들이 성격이 달라져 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저 반대로 번역해 놓은 것을 막 고집을 하면은 그것만 편집해 가가지고는 거짓말쟁이가 돼버린 거예요. 열심히 해요. 외국인 원어를 하는 사람이 봤을 때 웃기는 거야. 그냥 누구 말로 옛말에 그런 얘기 하더라고. 얼마나 웃었더니 자기 배꼽이 쌍꺼풀이 있었대. 예? 얼마나. 근데 속으로 이제 좀 체면도 좀 지켜주고 자기도 좀 이렇게 점잖은 척 해야 되니까 손 들고 쪼글쪼글 하고 이상한 사람도 있잖아요. 뭐 자기하고 안 맞으면 막 중간에, 그죠?
음.
예. 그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속으로 <laughs> 그래가지고 말을 하고 싶어서 혼났다고 하는 분도 계시고. 이제 이 젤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 바로 밑에, 원래 순서는 7, 8, 9 이렇게 나가야 되겠지만은 그 맨 아래쪽 우측 보면은 케나페카 그랬습니다. 혹은 크나페카. 이걸 케로 그냥 읽으면 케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연결될 때는 크로 많이 읽고 유태인들은 그렇게 읽거든요. 그래서 크나페카 이렇게 번역을 한 게 써놨습니다. 예, 근데 여기는 주의 날개, 네. 좌측에 약간 흐린 색깔로 카나프라고 하는 글자가 있어요. 카나프. 그게 어근입니다. 어근인데 이것은 깃, 깃 혹은 날개, 내 몸을 가리는 것.
날짐승이 홀랑 벗기면 뭐 살만 남죠. 근데 그 날짐승 그게 날개가 옷도 되고 자기 가리는 것도 되고, 그죠? 은폐하다, 숨겨버리다, 덮어버리다, 이제 옷자락으로도 이제 번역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글자가 이제 그 카나프예요. 근데 카나프인데 이 카나프가 맨 뒤에, 그러니까 이 어근에서는 카나프 딱딱 세 개가 맞아 떨어지죠. 맨 오른쪽에는 카예요. 이게 동그라미 점 찍고 밑에 우자 같은 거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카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니을자가 이렇게 반대로 써놓은 거, 그것도 나, 맨 뒤에는 푸 이렇게 하니까 이게 한글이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읽으면은 금방 배운단 말이죠. 연습 많이 하신 분도 많이 봤는데, 근데 그 카나프에다가 이 7번 위에는 주의 날개라고 번역했는데, 나 그건 잘 거의 번역한 거예요. 그리고 카라고 하는 거 있어요. 카는 당신 혹은 사람한테는 나의 수하에 있는 사람을 할 때는 너, 비슷한 사람 할 때는 당신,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영어는 좋지 한마디로 하니까 you 하면 아래 위고 막 징조하라고부터 아래까지 다 해도 써먹어도 되는데 우리는 이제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요게 남성인 상대에게 하는 이제 카 그래요. 근데 이렇게 기역자를 딱 해놓고 점을 두 개를 찍어서 맨 뒤에 이렇게 길게 이렇게 하는 것도 디귿이 있고 이렇게 해서 길게 뻗은 거는 키읔이에요. 점 두 개. 그러면 그 해놓고 이렇게 해놓은 거는 남성인, 예, 여성일 때는 점만 두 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누구를 향하여 주의 이제 이 카를 썼냐면은 하나님을 향하여 썼잖아요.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누구예요? 주, 우리가 이 기도에 주의 날개 그늘에서 하나님이 날개, 이게 아까 창세기 1장 2절을 조금 얘기를 했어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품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운행하시다라고 번역해 놓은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셨다. 그래, 수면에 운행하셨다. 그렇게 번역을 하면 안 되는 것인데, 이 하나님의 신도 베루아흐라고 해요. 베루아흐. 하나님의 신은 베루아흐 엘로힘 이렇게 번역을 그렇게 써놓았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하나님의 영이라고 번역해도 좋고, 요즘은 이제 자꾸 히브리어 하는 사람들이 떠드니까 이제 영 이렇게 번역하는 게 있더라고요. 조금씩 바뀌어요. 조금씩 바꿔. 옛날에 잣나무, 저기 노아 방주 때 잣나무, 그러니까 그게 어디 잣나무냐? 그러니까 요즘은 고페르라고 이제 조금씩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바꾸는 거, 심하게 막 다루는 거. 그러니까 요즘 나온 성경이 많이 바뀔 거예요, 이제. 왜냐하면은 자꾸 이제 그 사람들 만나는 대로 왜 자꾸 당신들 그렇게 번역하느냐고 이런 사람들이 <laughs> 많으니까 자꾸 바뀌는 거예요. 이제 주의 날개 그늘에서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날개, 이건 하나님의 날개 있어요, 없어요, 실제로?
상징적인 것이죠. 우리를 품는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병아리라고 하면, 그죠? 우리가 병아리라고 하면 암탉이 이렇게 품어주듯이, 예, 도망간 놈은 아니죠. 예. 그러니까 그 날개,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그 날개를 중심으로 해서, 예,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 중심에 가장 이제 그 핵심되는 오늘 얘기 중에서 핵심되는 부분을 먼저 얘기를 했고, 이제 히브리식으로 하면 사실은 여기 좌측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 예, 우측 상단에 맨 상단에 첫 단어가 있어요. 색깔이 좀 다르죠. 시편 63편 7편. 근데 이것을 한글로 위에 뭐라고 써 있나요?
테리.
테힐림, 테힐림 그래요. 맨 앞에가 테고 그 여기 이렇게 가고 점 하나 찍은 거는 히읗이고, 그다음 오자 비슷한 거는 니을이 둘이에요. 니을, 그러니까 힐, 테, 힐. 그러니까 처음부터 두 번째 줄이 히하고 니을이 하나 빠져서 힐. 그 다음에 니을이 하나 남죠. 니을이 두 개니까. 그 다음에 림 이렇게 돼. 테힐림. 이게 한글처럼 읽어야 돼요. 아, 이거 한글처럼 읽으면 되겠네. 이렇게 하면은 읽는 건 쉬워요. 쉬운데 오랫동안 다녀도 그걸 자세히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은, 예, 테힐림, 그것이 시편이다 그런 말입니다. 네. 히브리 하면 히, 하이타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번역 다 되어진 거, 처음 강의를 들었어도 그것을 다음에 설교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방법으로 하면은. 근데 히브리어 한 3년 하고, 뭐 어떤 사람은 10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근데 그 사람들이 설교에 적용을 못 하는 거예요. 아, 뭐 단어 몇 개 가지고 이제 하는 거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 절이라도 삼킬 수 있도록 이렇게 떠먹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빨리 이해를 먼저 하면 공부도 빨라요. 아, 히브리어가 이렇게 되는구나 알게 되면 쉽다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말식으로 먼저 하면, 자, 1번 주는 그랬습니다. 한번 한글도 다 한번 읽어봅니다. 주는 2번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5번에 되셨습니다. 6번에 가니까 내가 그랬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예, 주의 날개, 상징적인 날개입니다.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라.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죠. 번역되면 대강 맞는 것이죠. 그러면 제일 처음에 주는 이렇게 이제 했고, 맨 밑에 이제 한 바퀴 3번, 4번까지 돌아와서 다시 이제 이것을 해석을 하게 된 거죠. 이게 나라고 하는 것과, 주는, 좌측에 하야라고 그래요. 이거 하야 동사라고 그래요. 창세기 1장 2절에 처음 나오는 동사, 하야 동사. 그런 거는 존재하다, 있다, 이루어지다, 뭐뭐 하였다, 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염두에 두고 2번으로 갑니다. 이 2번에 리자는 거, O자 같은 게 있고 옆에 꺾어진 게 하나 있잖아요. 그죠? 그것은 나의 혹은 내가, 나를 이렇게 이제 고루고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예요. 이제 주는 나의 도움이 하면서 다시 1번 쪽으로 가는 거죠. 1번 쪽으로 가면은 이거는 되셨음이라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3번에 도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근이 에즈라예요. 에즈라. 성경 에스라 나오는 것처럼 에즈라, 에즈라. 에즈라는 무슨 뜻인가? F형이라고 써 있는데 F형은 뭐냐면 여성형이다. 여성형. 네, 여성형 이제 도와주다. 미국이 우리나라 많이 원조해 줬잖아요. 군사적으로 원조해 주고 뭐 많이 원조해 주다. 네, 힘을 넣어주다. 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에즈라라고 하는 도움, 도와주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만들어진 이제 단어가 에즈라타, 타, 타 하면은 이제 여성인 당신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제 여성형이라고 하는 거죠. 그 자체가 도움이, 그 도움 자체가 예, 에즈라트, 그래서 에즈라타 했습니다. 4번. 그래 놓고 그러니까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 할 때 하이타, 그래서 타이타. 하이타라고 하는 것이 아까 이 하야타, 하야 동사가 도와줘, 존재하다, 이루어지다, 뭐 했다, 하였다, 뭐 이런 뜻이라고 했는데 맨 뒤에 타부가 있어요. 이게 글자가 달라졌죠. 요두가 두 개가 꺾여 있고 맨 뒤에 여기는 이제 당신, 상대를 말하는 얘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는 누구냐? 하나님이시니까 주야, 주로 번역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에 주는 그랬습니다. 주는 하면서 나의 도움이 되셨 하면 키 했습니다. 그래서 5번에 키. 그것은 뭐뭐 한 것을 그래서 결국 뭐뭐 할 때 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 바로 그때 이렇게 번역하는 것인데 여기서 우리말에서는 되셨음이라 이렇게 번역을 했다. 이런 것이죠. 그래 놓고 그 다음에 6번 그렇게 되셨음이라 그러면서 내가 그랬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누구냐면은 나의 나, 모든 사람들이 내가. 근데 이것은 어근이 라난, 라난, 예, 라난이라고 하는 거는 기뻐서 소리치다 그런 뜻입니다. 기뻐서 소리치다. 번역이 좀, 아니, 복사가 좀 희미하게 나와서 제가 읽는 거 보면 라난 해놓고 가로하고 소리 다음에 가로가 있죠. 그 다음에 맨 뒤에 치다가 있는데 거기도 가로를 닫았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기뻐서, 그 사람이 우울해가지고 누가 웃겨도 안 웃고 코미디가 나와서 막 하면 뭐 놀고 있는데 재미가 하나도 없어. 마음이 상한 사람은 아무리 웃어도 안 웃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때는 그러니까 기뻐서 소리 지르다 그러죠. 기뻐서 부르짖다. 아무리 자기가 그냥 막 그냥 화가 나서 그냥 노여워서 분통이 터져가지고서 웃을 일이 하나도 없어도 그냥 그게 내 속에서부터 기쁨이 막 솟아나. 그거는 진짜 기쁜 거죠.
누가 막을 수 없는 기쁨. 그래서 기뻐서 소리치라 그런 뜻이야. 기뻐서 부르짖다. 아, 좋아, 너무 좋아. 장난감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 삼촌이 사달래도 안 사주고 아빠가 사달래도 안 사주고 뭐 엄마 돈이 없다니까. 근데 어느 날 누가 선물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 와서 애들이 그러면 아무 말도 없어. 그냥 아 그래. 우리가 너무너무 좋아. 야, 내가 한 1억짜리 한 뭉치만 있으면 내가 좀 쫙 펴질 텐데 딱 하고 있는데 뭐 가서 누구네 집 일해봐야 하루에 출장 얼마 안 나오고 아무리 자기가 노력을 해보고 봉사를 해보고 해도 돈이 안 나오고. 근데 어느 날 누가 1억짜리 탁 주면서 당신 써 딱 줘버렸어. 이해관계없이. 그러니까 그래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야. 그냥 마음속에 혼자 있어 먼저. 근데 그 사람 앞에서 이제 촐싹거릴 수가 없으니까 혼자 가지고 막 좋아가지고 예, 소리 지르다. 그리고 찬송, 하나님 종교를 가진 분은 자기 신에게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찬송하는 거죠. 할렐루야 뭐 하면서 할렐루야 즐거워하다 그러게. 그래 라난. 그런데 이 라난이라고 하는데 이 말이 즐겁다 뭐 이렇게 얘기라고 했죠. 근데 여기 보니까 내가 하고 즐거이 부르리다 이렇게 번역을 했단 말이죠. 근데 똑같은 어근인데 왜 여기는 뭐 내가 있고 즐거이 부르리라로 한마디로 가지고 이제 합축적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놨단 말이죠. 근데 그건 뭐 대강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말이니까. 근데 맨 앞에 알렙이 하나 있어요. 이제 이렇게 소머리, 원래 소머리 그림입니다. 그것을 하나 이제 붙여놨죠. 그래서 알았네. 그래서 알았네. 몰랐네? 알았네. 아란넨, 넨 그래. 알았네가 아니라 알았넨 그럽니다. 니은이. 니은, 알았넨. 이렇게 하면서 내가 하면서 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원래부터 하나님이 태초 창세기 1장 1절에 최초로 이 우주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창세기 1장 2절은 상반절과 하반절이 있다는 것을 내가 여러 번 말했는데 기억하시는 분은 기억하시는 거고 우리는 그냥 평이하게 한 문장처럼 읽어버리는데 앞서절은 뭐냐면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상황은 뭐냐면은 지옥에 갈 존재들, 지옥에 갈 존재들에 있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하반절에서는 이제 하나님 영에 이제 품으심을 받는 영이 나를 안고 있고 내가 도망가지 않고 그 품에 들어가서 우리 엄마 품에 들어가듯이 하나님 품에 딱 안겼어. 그러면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는 구속받았다는 거거든요. 하나님 아무나 품으시는 거 아니에요. 종교인들이 자기 나름대로 편의를 어떤 그 기쁨을 누리고 있고 즐거움을 누리고 있고 좀 요즘도 많은 종교인들 만나는데 자기 나름대로 그래. 그렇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은 없어요. 성령 충만한 사람 받아본 사람 말지만 자기 감 있잖아요. 그 느낌. 그거를 못 느끼는 거예요. 말 들어보면 알아요. 여러 가지 얘기를 해도 성령은 아무나한테 임하지 않거든요. 이게 그냥 영.
자기를 감화하는, 감동하는 그런 어떤 악한 영, 악한 영이 자기를 속이는 영, 그런 영들이 이제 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언제부터냐? 창세기 1장 2절 하반절부터 처음부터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품으시고, 우주 만물이 좋아서 품으신 게 아니라 그거는 앞으로 없어질 하늘이라고 그랬죠. 지진한 후가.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셨지만 그 하늘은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져 버리고 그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하나님의 피조물이, 그게 이제 진짜 영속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고 그 하늘이고 또 땅이고 새 하늘과 새 땅, 그런 의미죠.
아멘.
다른 의미도 이제 많이 있지만은 우리가 생각할 때 내 마음속에서부터 하나님을 이제 거부를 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예수 잘 믿고 봉사도 잘해.
할렐루야. 아멘.
봉사도 잘하고 사람들에게 뭐 베풀기도 많이 베풀고, 그러니까 엄청 신앙이 좋은 줄 알아. 근데 아닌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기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하나님께 정말 정말 감사해가지고 자기가 뭐 했는지 누구 도와줬는지 몰라. 진짜 사랑으로 하는 사람 모르더라고. 자기가 누구 준지도 몰라. 누구한테 햇빛 본 것도 몰라. 그런데 억지로 그냥 해서 그러면 너 3년 전에 내가 뭐 줬잖아. 볼펜 하나 줬잖아. 이렇게 하면은 받은 사람 몰라. 받은 사람 기억도 못 하는데 준 사람이 기억하고 있어. 그건 진짜 진짜 주고 싶은 건요. 내가 준 거 기억이 안 나잖아요. 내가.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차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주변에 있는 많은 영향력, 그런 것들이 자기 마음을 꽉 채우고 있는 거죠. 우리 마음을 배웠잖아요. 마음 배웠는데 그 마음은 라키아라고, 우주 만물 우리 공간, 그것을 라키아라고 그래요. 공간. 예, 창공이라고 하고 궁창. 근데 성경이 궁창이라고 했는데 그 궁창을 잘 못 이해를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원어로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단어 하나하나들이 어떤 뜻을 가졌는가, 그것을 보게 되면은 궁창이 물리적인 세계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것을 따져보는 게 아니라 써 있어. 히브리 그 사전에, 예? 히브리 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사전에 보면은 그것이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확실히 나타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고 그렇게 해서 몇 년 전부터 강의 듣고 하면서 소송에서 듣고 하면서, 근데 그 양반이 기도하는 거 보니까 저 양반이 지금까지 못 듣는 거예요. 설교하는 거 보니까 그냥 참석만 한 거예요. 참석만. 연세가 높으시고 그렇게 오랫동안 참석하고 하는데 자기네 설교하는 거 들어보니까 전혀 전혀 아닌 거라. 예, 우리가 짧은 시간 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더라도 단어 하나라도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어떤 그 뜻이 내가 지금까지 인식하고 있는 것이 잘못되었다. 그러면 얼른 바꾸는 것이, 그것이 공부한 그 의미가 있는 것이지. 오늘 중요한 것이, 예, 몰라 이게 다 계속 신구약에서 나오는데 그것을 계속 한다는 것도 이게 학교랑은 관계없죠. 학교라 하면은 강의가 90분이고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질문도 받을 수 있고요. 그렇지만 여기서 뭐 짧은 시간, 정해진 시간이기 때문에 유튜브 방송이라고 하는 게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뭐 그렇지만은, 예, 그러면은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으시는 카나프라고 하는 거, 그 날개 그늘인 것이요. 상징적인 날개. 그분이 우리를 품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펼친 그것이 보이는 날개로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그분은 우리를 품으려고 이렇게 품고 있어. 그럼 우리는 아버지 그래요, 엄마 그래요 하면서 그 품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거부하면 못 들은 것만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그 그늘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거 한 번만 더 반복한다면 그림자를 제공하고 보호해주는 지붕의 의미다. 우리가 형상이라고 번역된 것이 창세기 1장 26절에만 형상이지 나머지는 전부 다 보호하는 그림자, 그늘 이런 성구들이, 그러니까 유사하면서 다른 각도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여러 번 들으면은 이제 누구한테 이렇게 궁색하지 않죠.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그 형상이라고 번역된 데가 여러 군데 있는 줄 알아요. 근데 없죠. 네, 거기밖에 없는 것이죠. 잘못 번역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들으신 말씀 그리고 또 반복을 하신다든지 복사 누구가 얘기를 해 주신다든지 이렇게 해서 자기 것을 자기 것으로 이제 소화를 시켜버리시는 분은 이제 언젠가는 누구한테 가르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우리는 근데 어떤 사람이 지난번인가 이제 어떤 데 얘기했던 것처럼 목사님 그 자료 가지고 누가 가르치더라고. 내가 왜 복사해서 주는데 누가 그 누구하고 얘기하라고 그런 말하고 끝나보면 다음에 해도 다른 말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 저번에 3년 전에 한 거 했네요. 그런 말 안 듣죠. 왜냐하면 매일 계속 나와. 성경이 창세기 1장 1절부터 마지막까지 하려면 10년 가도 30년, 100년 가도 다 못하는데 그걸 다 막 떠들어버려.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한 사람이 그러면 몇 구절이나 가르치게 평생 동안. 한 절이라도 자기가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서 언젠가는 그 양반이 스스로 성경을 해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 목표인 거고, 그러면은 짧은 시간이라도 어떤 분은 빨리 눈치채가지고 아, 사전을 이렇게 사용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활용하고 뭐 이렇게 사전에서 여기서 여러 가지 단어가 나오잖아. 지붕이다, 보호다, 방어다 이렇게 나오면 어떤 것을 골라야 되는지, 그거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 뭘 고르는지. 근데 여러 가지가 나와. 근데 그것을 그러면 이게 가에 속했는지 나에 속했는지 다에 속했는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막 그냥 보이는 대로 또 누가 하는 얘기 듣고 그대로 참고라고 이게 아니라 다는 다 줄이고 가는 가 줄이고 다 있는 것이요, 그것이. 그래서 아, 이럴 때는 이런 표시를 냈을 때 맨 밑에다 항상 착실하게 써놓잖아요. 알파벳으로 써놓은 게 이게 문법이거든. 그럼 이거는 남성이냐 여성이냐 단수냐 홀수냐 복수냐 이런 것들이 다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내 눈에 들어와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처음에는 모를 때는 인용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히브리어 성경으로 번역을 해놓은 거니까 어떤 박사가 뭐라고 해도 누가 만나면 히브리어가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에요. 누군가 전도할 때 활용한다든지 뭐 가르칠 때 활용한다든지 자꾸 활용하다 보면은 그 활용해 본 것은 자기 것이 되는 것이거든요. 자, 뭐 할 말은 많지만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